바람이 부는 봄날 기대감으로 가득 찬 거대한 야구장을 상상해보세요. 황영웅과 파라다이스 멤버들의 팬들이 전 세계에서 모였다. 모두의 마음이 들뜨고 눈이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사랑하는 스타 황영웅을 만났습니다. 황영웅은 무대에 올라 수만 명의 팬들 앞에서 과감하면서도 아쉬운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했다. 그의 감동적인 목소리는 야구장을 가득 채웠고 모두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팬들은 감동을 받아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리듬과 멜로디를 통해 연결된다. 그런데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다. 황영웅의 절친한 동료인 또 다른 유명 가수도 예상치 못한 사고로 위독한 상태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황영웅은 무대에서 멈춰섰다. 그의 얼굴은 금세 창백해졌고 눈가는 젖어들었다. 팬들은 이 소식을 즉각 알았고 경기장 전체가 숨을 죽이고 그의 다음 행보를 지켜봤다. 황영웅은 잠시 숨을 고르며 더욱 깊어진 감성으로 노래를 이어갔다. 이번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힘을 갖고 있다. 그는 우리 모두 서로의 힘이 되자고 말해 모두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에 감동받은 팬들은 더욱 큰 환호로 화답했다. 누군가는 눈물을 흘리고 누군가는 서로 포옹하며 모두가 황영웅의 노래에 힘을 얻었습니다. 축구장은 더 이상 단순한 공연장이 아닙니다. 사랑과 연대, 희망과 위로가 가득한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황영웅은 마지막 노래를 부르며 함께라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고 말했다. 그의 말에 공감한 모든 사람들은 더욱 큰 박수와 환호로 그의 공연을 마무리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황영웅과 팬들의 끈끈한 인연은 계속됐다. 서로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되었고 그날의 감동과 사랑은 오래오래 마음속에 남을 것입니다. 황영웅과 파라다이스 멤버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잊지 못할 한 페이지의 이야기다.